안녕하세요. 남자라면의 라면입니다. 자, 오늘은 소름 끼치는 그런 마술 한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아, 이거는 지인들한테 보여주게 되면 어, 특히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소름 끼친다라는 그런 말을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이걸 통해서 또 상대방의 좋아하는, 제가 좋아하는 상대방을 또 꼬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때문에 어, 소름 끼친 여자분들이 정말 많았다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먼저 종이가 필요해요. 종이가 필요한데 지금 이거는 이제 큰 종이인데 요거는 그냥 예를 드리기 위해서 한 종이고요. 종이는 두 장이 필요해요. 뭐 이렇게 작은 사이즈 요거 두 개만 있어도 상관은 없는데 제가 이제 그 영상을 통해서 보여주다 보니까 큰 종이와 작은 종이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얘는 문제지가 되는 거고요. 얘는 정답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문제지에다가 한번 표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제가 숫자를 쓸 건데, 자, 숫자를 좀 고민을 좀 할게요. 어, 몇을 쓸까? 음, 어, 이천사백육십팔. 자, 이천사백육십팔을 제가 썼어요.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네, 이천사백육십팔 썼어요. 자, 그럼 관객한테 이제 숫자를 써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제가, 어, 그냥 써야겠다. 자, 상대방한테 아무거나 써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무거나. 그때 상대방이, 어, 뭐, 칠, 구, 이, 오 이렇게 썼어요. 자, 이렇게 숫자를 쓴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쓰는 거예요, 이번엔요. 제가 씁니다. 어, 제가 이, 공, 칠, 사 이런 식으로 대충 써주고요. 상대방한테 또 종이를 주고 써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상대방이 팔, 오, 일, 삼이라고 썼어요. 그럼 저는 사, 팔, 육이라고 썼어요. 요걸 더하면 답이 나오는데 이 답을 여기다 쓰시고 여기에도 답을 쓰시고 저를 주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제 핸드폰으로 이제 다 계산을 합니다. 핸드폰으로 이천사백육십팔 더, 이때 저는 뒤돌아 있는 거예요. 뒤돌아 있고 관객한테 이제 계산기 핸드폰을 주면서 계산을 해서 답을 써서 달라. 근데 정답지는 두 번 접어서 저를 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이천사백육십팔 더하기 칠구이오 더하기 이공칠사 더하기 팔오일삼 더하기 일사팔육은 네, 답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네. 보시면 답은 이만 이천사백육십육이 나왔어요. 그럼 제가 이, 육 쓰고 정답지에도 맞습니다. 자, 이때 문제지는 상대방이 이제 숨기면 되겠죠. 이거 보이지 않게끔 잘 숨겨주고 정답이 보이지 않게끔 갖고 계시고, 갖고 계시고 이 정답지는 두 번을 접어서 주시면 돼요. 이렇게 뭐 세 번도 되겠고, 네, 좀 크면은 최대한 이 답이 안 보이게끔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라이터가 필요한데요. 얘를 불을 붙일 거예요. 그래서 밑에 이제 뭐 플라스틱이나 다른 음, 코팅지로 제가 올려놓을게요. 자, 불을 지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말을 해줘야 돼요. 무슨 말을 하냐? 사람이 죽으면 뭘 남기죠? 이름을 남기죠. 그러면 동물이 죽으면 뭘 남기죠? 가죽을 남기죠. 그쵸? 자, 그러면 종이가 불에 타면 뭐를, 뭘 남기죠? 그쵸? 재를 남깁니다. 자, 그래서 약간 분위기를 좀 잡아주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기 많이 나네. 에이포 용지가 연기가 많이 나네요, 생각보다. 네, 종이가 좀 커서 그런 것 같아요. 좀 작은 사이즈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태워줍니다. 네. 종이가 너무 크니까 안 되겠다. 자, 이렇게 태우면 재가 남아요. 근데 이 재에 보시면 숫자가 지금 남아있어요. 숫자가 좀 써있는 게 남아있어요. 이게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네, 다 탔네요. 불이 다 꺼져야 됩니다. 위험하니까. 불이 다 꺼진 상태에서 옆에 이제 물잔이라도 놔둬서 불 혹시라도 어, 위험할 때는 물컵으로 좀 꺼주시면 돼요. 자, 불로 태웠더니 이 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탔죠. 자, 이렇게 탄 상태에서 이 재는 그 숫자가 남아있다고 얘기를 해요. 네, 이렇게. 그리고 소매를 걷고 팔 위에다가 재를 얹힌 상태에서 문질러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숫자가 서, 써져서 나오죠. 이렇게. 그러면 아까 있었던 있는 숫자하고 똑같이 맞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새겨서 나오는 거죠. 그리고 뒷부분을 돌려서 여기다 문질러 주게 되면 박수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시면 박수를 상대방이 치겠죠. 네, 그런 식으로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단점은 이 더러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티슈로 꼭 닦아주셔야 돼요. 물티슈로. 조금 닦았더니 더 리얼하게 더 숫자가 더 써져 나오네요. 자, 이런 식으로. 네. 자, 그래서 꼭 이거를 꼭 써먹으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고 다들 깜짝깜짝 놀랄 거예요. 그래서 요 마술만 배워두시면 상대방을 좀 더 호감을 살 수 있겠고, 또 신기하게 느낄 수도 있겠고, 또 이걸 빌미 삼아서 비밀을 알고 싶다 그러면 뭐 다음번에 알려주겠다 뭐 그렇게 말씀하셔도 되겠고, 그래서 약간의 좀 분위기 메이커가 될 수 있는 또 한 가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 소름 끼치는 이 마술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 립밤입니다. 아, 챕스틱이라 그러는데 약국에서 파는 이 립, 챕스틱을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약국에서 파는 입술에 바르는 건데, 얘를 팔에다가 이사육육이라고 이제 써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보습제라서 이 묻었다 하더라도 이렇게 옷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더라도 얘가 번지거나 지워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를 필수로 필요해요. 근데 얘가 향이 있거나 색깔이 있으면 좀 안 좋으니까 이제 무색, 어, 그리고 무취 이런 것들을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약국에 파니까 이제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숫자에 대한 원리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준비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자, 보시면 이사육팔이라고 되어 있고, 처음에 제가 이사육팔을 썼어요. 자, 쓰고 그 다음에 관객이 이제 칠구이오라고 썼어요. 그때 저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위에 쓴 숫자를 보고 합해서 이 두 개의 숫자를 합해서 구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사실은 이렇게 이사육팔이라고 되어 있고 이 구구구구 더하기 구구구 더하는 이이사육육이 나오게 될 수 있는 그런 수학적인 원리가 딱 지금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리는 요거예요. 그래서 구구구를 만들어 줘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때 보시면 요걸 제외하고 요걸 제외하고 얘를 더해서 구가 되고, 얘가 더해서 구가 되고, 얘를 더해서 구가 되고, 얘를 더해서 구가 되고, 얘를 더하면 구가 되고, 구가 되고, 구가 되고, 구가 되고, 이런 식으로 돼서 답이 무조건 이이사육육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제가 먼저 쓰고 상대방이 칠구이오를 썼다. 그러면 여기다가 합이 구가 돼야 되니까 이를 쓰는 거고, 합이 구가 돼야 되니까 영을 써야 되는 거고, 합이 구가 돼야 되니까 칠을 써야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버리고, 이 부분에서는 이제 또 관객이 쓰겠죠. 그 다음에 이제 마술사가 쓰고, <coughs> 근데 관객이 쓰겠죠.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이 쓰겠고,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본인이 쓰고 관객이 쓰고, 그 다음에 본인이 쓰고 관객이 쓰고, 본인이 쓰는 거죠. 그래서 구를 만드는 거예요. 요걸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체크를 해드리자면, 이거는 본인, 이거는 상대, 이거는 본인, 이거는 상대방, 이거는 본인이 쓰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쓰는 거는 네모로 쳤을 때 이렇게 네모가 되고 네모가 되고, 본인은 세 개를 쓰는 거고 이 상대방은 두 개를 쓰는 거죠. 그래서 구구를 만들어 줘야 돼요. 합이 구가 되고 구가 되고 해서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답은 이 답밖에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거를 챕스틱으로 팔에다 쓰는 거죠. 이, 사, 육, 육이라고. 그리고 이제 젤을 여기다가 묻혀서 문지르면 이제 마치 문신처럼 나오게 되는 거죠. 요 원리가 어, 계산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요것만 이제 잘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작하시면은 별 문제 없이 잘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요거 이사육팔을 외우셔야 되고 이이사육육 외우셔야 돼요. 요것만 잘 해주시면 큰 문제 없을 겁니다. 자, 근데 이런 경우가 또 있을 거예요. 뭐 상대방이 음, 뭐 제가 이걸 어디서 보여줬더니 답이 똑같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 이상 보여줄 경우에 답이 똑같이 나오면 의심을 하겠죠. 그럴 때 여기 윗부분을 좀 바꿔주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삼, 오, 칠, 구라고 했었을 때 제가 한번 더 해볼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삼, 이거. 삼, 오, 칠, 구 더하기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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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더하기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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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는 음, 이, 삼, 오, 칠, 칠이 나오네요. 이, 삼, 오, 칠, 칠. 자, 그러면 윗부분에 삼, 오, 칠, 구와 여기 보면 이, 삼, 오, 칠, 칠을 외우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숫자를 바꿔서 매번 할 때 좀 다른 숫자가 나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게 사용하시면 요거는 정말로 어, 효과가 좋고 많이 쓰시면 아마 상대방이 많이 놀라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꼭 저는 추천해 드리는 거고, 연습을 좀 하시고 그리고 진행할 때 좀 여유롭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남자라면 이런 소름 끼치는 마술을 한 가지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이 마술을 통해서 상대방의 호감을 좀 끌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꼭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끝내고 저는 또 다음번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